저거 타고 집에 가면 안 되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물어볼까요?
여긴 오페라 오페라 물고기 응답하라.
원래 헬기가 저렇게 흔들리나?
물고기 응답하라.
아, 저도 실제 헬기는 처음 봐가지고 아, 근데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긴 합니다.
오페라 물고기 응답하라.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긴 오페라 오페라 물고기 응답하라. 여긴 오페라 오페라 물고기 응답하라.
경식아!
일병 황경식!
무전 잡히나?
답이 없습니다.
조종이 서툰 것 같다. 조심하자.
예, 알겠습니다.
아, 저 새끼 뭐 하는 거야? 일로 들어오면 안 된다고 정신 안 차릴래? 이 새끼가 절대 착륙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여긴 오페라 오페라 물고기 응답하라.
좀 똑바로 좀 걸어봐. 오, 잠깐. 오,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 아이씨, 너의 길을 가. 좀. 그만 좀 쫓아와. 없냐? 아, 머리 아파. 오, 어깨차.
아, 한잔하자. 어? 한잔하자, 삼수.
그래, 짠하자, 광깔라.
아, 또라이들 아니야, 진짜.
어? 뭐야. Fire in the hole! 준비야!
어, 알렉스! 알렉스!
오, 알렉스!
알렉스!
Fire in the hole! 아, 안 돼! 대박! 쩔어. 앵콜해, 앵콜.
가지가지들 한다.
짠!
야야, 적당히들 마셔, 이 자식들아. 너 이거 마셔.
아씨. 아.
질씨! 질씨!
내
질씨! 뭘 빨리 문 열어줘!
알렉스다.
아주 그냥 내가 호구지, 호구야.
알렉스다.
어. 예, 갑니다. 가요.
빨리 빨리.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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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렉스, come on!
알렉스!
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
멋있다, 알렉스.
다들 괜찮아?
앵콜 해줘요, 앵콜. 오, 좀비다. 오, 잘한다, 잘한다. 또 싸운다, 또 싸워.
트윈스 화이팅!
아니지, 야구는 자이언츠지.
아니지.
자이언츠 이겨라, 임마.
트윈스 이겨! 화이팅!
자이언츠 임마. 가자, 가자, 가자.
모두 소총 들어! 소화기 대공 사격 준비한다! 대공 사격 사수 위치로! 사수 위치로! 위치로! 사수 진지 사방향 표적 포착!
진지 사방향 표적 포착! 방위각이 더 안 돌아갑니다.
소화기 대공사격 준비! 헬기 꼬리측 조준사격 실시!
아이씨.
확실하게들 못해! 죽고 싶어 집에 안 갈 거야!
조준사격 실시!
조준사격 실시!
조준사격 실시! 조준사격 실시!
꼬리측 꼬리측! 예! 예, 알겠습니다! 사수 표적은 거의 들어왔습니다! 격추사격 실시! 김박사! 하나, 둘, 격추사격!